안녕하십니까. 통일나우의 이영아입니다. 한 주간의 통일 소식 브리핑에서 전해드립니다. 지난해 코로나19로 인해 문을 닫았던 오두산 통일전망대가 지난 19일 운영을 부분 재개했습니다. 오는 31일까지 평일에는 4인 이하 현장 입장이 가능하며 주말과 공휴일에는 4인 이하 사전 예약제로 운영됩니다. 또 설 연휴 기간이 포함된 다음 달 2일부터 14일까지는 평일과 주말, 공휴일 모두 사전 예약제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통일전망대 운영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 30분까지이며 주말과 공휴일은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입니다. 여러분, 돈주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북한의 신흥 자본가들을 부르는 말인 돈주. 과연 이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오늘 통일왓수다에서 알려드립니다.
통일에 대해, 남북한에 대해 넓고 얕은 지식을 쌓아갑니다.
본격 통일 뽀시래기들을 위한 방송 왔수다!
통일
왔어요, 왔어요. 또 왔어요.
저희가 지난주부터 새해 소망이 듬뿍 담긴 키워드를 주제로 선정하고 있는데요. 통보, 지난주에는 결혼이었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이번 주제는 뭘까요?
이번 주제는 통일.
통일?
네.
통일은 우리가 뭐 쭉 끌고 가는 거고.
그럼 보자. 그러면 뭐 건강도 있고, 예, 그리고 또 장사하시는 분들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실 텐데 아주 뭐 돈 왕창 버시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새해니까, 새해. 아, 네. 바로 그거죠. 오늘 저희가 함께 알아볼 키워드 바로 돈과 관련 있습니다.
네.
네, 북한 사회의 돈줄, 돈주가 이번 주의 주제입니다.
오. 라임 있는데요. 쇼미더머니 나가보세요. 돈줄, 돈주, 예.
<laughs> 오늘은 정말 집중해서 돈주가 과연 누구를 정확히 말하는 건지, 그리고 이 사람들 과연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저희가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아, 근데 이분들이 이름부터 아주 이 돈 스멜을 진하게 풍기잖아요.
네. 네. <laughs>
그래서 대체 어떤 분들인지 안 그래도 더 알고 싶었는데 오늘 제대로 걸렸네요.
네. 맞습니다. 오늘 정말 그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는 분이 나오셨어요.
어? 그러면 돈주?
네, 그야말로 통일.
돈 누나!
<laughs> 아니, 돈.
아니, 누나라.
성급해, 성급해. 좀 들어봐요, 좀.
그래요? 아, 네.
통일 고수님, 통일연구원의 정은희 박사님 모셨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박사님이셨군요.
네.
안녕하세요.
아, 저는 돈 많으면 누나라 그래야 돼가지고 돈 많으면 누나죠 뭐 했는데 박사님이셨군요.
반갑습니다.
나한테는 누나라고 하지 말자며요.
누나 돈 없잖아요.
아, 진짜. 네.
아니, 저는 이 박사님들 나온다고 하면 괜히 부담스럽고 긴장되고 막 그랬었는데 이제 뭐 몇 분 뵙다 보니까 뭐 긴장도 안 되고, 그리고 우리 동생은 뭔가 귀엽뽀짝하게 생겨가지고 제가 오늘 방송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박사란 이름이. 네. 네. 네.
그치? 아이, 귀여워.
근데 저희 업계에서는 똥포님을 조심하라고 하더라고요.
네.
<laughs>
조심하라고요? 왜요?
엄청 많이 준비를 해갔는데 막상 이제 정신을 차려보면 벌써 웃기만 하고 방송이 끝나 있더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아.
소문났군요.
네.
아니, 근데 오늘 돈주에 대해서 알려주신다고 했는데 이게 말 그대로 돈의 주인이라는 그런 뜻이잖아요.
네. 네.
북한의 신흥 자본가들을 말하는 건데 한마디로 new 부자, New rich.
New rich. 네.
오, 맞죠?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저는 진짜 궁금한 건 도대체 이분들이 과연 얼마나 부자인 건가?
맞아. 진짜 궁금하다.
그 왜 펜트하우스에 나오는 그런 분들처럼 그 정도 부자인 거예요?
사실 그분들은 너무 넘사벽이잖아요.
음.
그런데 이제 북한의 돈주도 이제 고급 아파트에 살면서 고급 식당을 다니고 또 골프도 치고 승마도 하고요.
음.
그리고 또 어떤 때는 방 한 칸을 다 빌려서 마사지도 받고, 예, 또 뭐 성형수술도 받고요.
오. 어허.
또, 예, 우리 정말 통일되면 가봐야 될 그런 원산이나 양덕, 그런 곳에 가서 온천도 즐기고 또 해수욕도 즐기고 또 호캉스도 즐긴다고 해요.
저 앞트임 한 겁니다. <laughs> 오. 음.
예.
이야. 아까 왜 그 고급 아파트에 산다고 했잖아요. 그런 아파트가 도대체 어느 정도 고급이고 어느 정도 비싼 아파트인가요?
네.
물론 이제 집마다 가격이 다 다르지만 이제 특히 이제 평양에 있으면서 새 집 같은 경우는 워낙 선호도가 높기 때문에 보통 그냥 10만 달러에서 15만 달러는 이제 보통이고요.
음. 네. 네.
또 우리도 이제 한강 뷰, 또 한강 조망권이라면 굉장히
네.
맞아요.
비싸잖아요.
비싸죠?
네네네.
예, 그래서 북한도 대동강 조망권이다 하면은 최고 25만 달러에서 한 30만 달러, 우리 돈으로 한 3억 정도 예, 갑니다.
와, 녹록치 않구나.
아니, 근데 북한은 국가에서 무상으로 주택을 공급해 주는 걸로 저는 알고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돈이 있으면 이런 집을 사서 또 들어가고 이렇게도 하는 건가요?
음. 아.
네, 사실 고난행군이라고 불리는 1990년대 이후에는 식량 배급 체계뿐만 아니라 주택 배정 시스템도 무너졌습니다.
음. 음. 오호.
예, 국가 당국이 이런 그 주택 수요를 감당을 할 수 없으니까 우리로 말하자면 이제 기관 기업소라는 이런 기업들에게 주택을 지어서 이제 배정할 수 있는 이런 권한들을 줬죠. 근데 이때 만약에 이제 자금이 부족하다 그러면 돈주의 자본을 끌어들이는 거고, 또 이제 최근에는 이제 돈주가 기관의 명의를 또 빌려서 아파트를 또 짓는 또 그런 현상들이 또 나타났습니다.
오. 음. 음. 아, 똑똑해. <laughs> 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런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방심하시면 안 돼요. 지금 잠깐 방심하셨어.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방심. <laughs>
아니, <laughs> 리액션이 안 돼가지고.
그죠?
이제 막 그런 거네요. 우리가 흔히 보는 그 CF 같은 대동강이 보이는 집, 동무 아파트.
<laughs> 아무튼 이 돈주분들을 그 부동산에다가 투자를 한다고 봐도 되는 건가요, 이게?
그렇죠. 맞아요. 이렇게 지은 아파트 한 100채 중에 25채 정도는 뭐 기관이나 혹은 이제 국가에 상납을 하고 나머지는 실질적으로 우리처럼 분양을 하는 이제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들으니까 이 돈주들의 스케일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더 어마어마한데, 북한은 누가 봐도 아, 저 사람 그 돈주다라고 느껴질까요? 막 명품을 막 이렇게 발랐다든지.
예, 그러니까 평양에도 보면은요, 뭐 대성백화점, 라곤백화점 이런 명품을 판매하는 그런 아주 고급 백화점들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 명품이라면 우리가 아는 뭐 그런 샤넬, 롤렉스 뭐 이런.
예, 네, 그런 <laughs> 네, 롤렉스 뭐 이런 브랜드들도 있고, 네, 근데 이런 고급 백화점들의 주 고객들을 보면은 주로 이제 고위 간부층이나 이런 돈주들인 거죠.
오. 야, 간부들이랑 돈주들이 락원 백화점에서 낙원처럼 사는구나 flex 해버리네요.
그런 거를 다 하고 있구나.
네.
아무튼 이렇게 럭셔리한 삶을 사는 돈주들 어떻게 생겨나는지가 저는 무척 궁금해요. 왜냐면 이게 진짜 북한의 체제 하에서는 배급을 받고 아무리 뭐 조금씩 저축을 한다 그래도 저렇게까지 돈을 모으는 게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되는 거죠, 이게? 뭐 대대로 물려오는 건가요? 좋은 출신 성분의 좋은 직업을 가졌던 사람이 자식에게 물려주고 뭐 이렇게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북한의 돈주의 기원을 살펴보면은 재일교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 1959년도에 이제 북송사업이라는 걸 하잖아요.
아.
이 북송사업을 통해서 이제 북한으로 오게 된 이 재일교포들이 일본에 아직까지 남아있는 친척이나 뭐 가족들을 통해서 송금, 외화 송금이나 상품들을 쭉 받아왔어요.
네. 그거였구나, 그거였구나.
예. 근데 이걸 암시장에 유통을 시켰는데, 여기서 거래되는 그런 상품들을 보면은 뭐 시계라든지 스카프라든지 냉장고, 그러니까 여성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이제 사치품이었던 거예요.
네. 아하.
그러니까 북한에서 최초의 돈주도 이제 여성이라고 할 수 있죠.
아. 여심을 공략을 해서 돈을 벌었군요.
예.
아하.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80년대가 되면서 이제 중국이 개혁 개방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화교들이 또 이제 중국을 자유롭게 왕래를 하면서 이제 돈을 벌게 되죠. 장사를 하면서.
아.
그러다가 1990년대 이제 북한에서 시장이 폭발적으로 또 형성이 되면서 또 시장에서 장사를 통해서 조금씩 돈을 모은 시장형, 혹은 이제 또 무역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돈을 또 축적하게 되는 무역형 돈주가 또 생겨나게 되고요.
네. 어떻게 보면 일종의 정말 진짜 찐 사업가들이네요.
그러니까요.
사실 사람 사는 세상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경제가 이렇게 발전하고 또 변화를 하면서 그 시장을 움직이는 이 보이지 않는 손, 북한에서도 돈주가 또 생겨났잖아요.
네.
예, 이들이 뭐 시장화나 혹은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적지 않은 또 공헌을 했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 또 뒤집어 보면 또 이제 부가 또 집중이 되다 보니까
네. 네.
네.
점차 이제 그 소득 양극화 현상들이 나타나고 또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런 격차가 벌어지지 않을까, 좀 더 벌어지지 않을까 좀 우려가 있습니다.
네.
따라서 이게 긍정적인 효과와 또 부정적인 효과 양면성을 가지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오.
자, 오늘 정인이 박사님하고 이야기 나누면서 북한의 돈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정말 저는 너무너무 흥미로웠거든요. 재밌었죠?
저도 역시 확실히 나는 돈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 어느 나라든 부자 얘기가 이렇게 재밌죠.
박사님은 어떠셨어요?
저 사실 여기 출연을 결정을 하고 상당히 많이 좀 긴장도 하고 좀 부담될까 걱정을 했는데 오늘 이렇게 이제 북한이라는 사회를 딱딱하지 않고 이렇게 즐겁게 얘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감동입니다.
네.
<laughs> 네.
아, 네, 좋으셨다니까 저희도 기쁘네요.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저희는 다음 시간을 또 기약해야죠.
네, 여러분 새해에는 모두 다 부자 되세요.
<laughs> 저희 다음 시간에 올게요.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미래 통일 세대가 될 대학생들이 평화와 통일에 대해 치열한 토론을 벌였습니다. 그들이 꿈꾸는 통일 한반도는 어떤 모습이었을지 대학생 통일 토론대회 우승자를 만나보시죠.
지난 12월 모두들 새해의 희망을 떠올리던 그때 온라인에서는 종전선언을 두고 치열한 토론이 있었습니다.
종전선언은 전쟁을 종결한다는 의미, 그리고 전쟁의 상처를 치료하기 위한 협력의 단계로 나아간다는 의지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북한이 정말 종전선언을 원하는가? 종전선언을 한다고 해도 북한이 그걸 정말 원하는가? 북한이 진짜 원하는 건 대북 제재 완화 이런 부분 아닌가?
종전선언이 Korea discount 해소를 하고 또 이것이 남북 경협 등 경제 성장을 이끌어내고 또 이것이 남북 주도의 항구적 평화체제 정착이라는 이런 큰 틀의 로드맵을.
저희 팀 역시 종전선언 그 자체에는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하지만 미온적인 국민 여론과 남북 교류가 원활히 진행되지 않는 현재 상황의 고착화, 그리고 한반도를 둘러싼 공공외교에서의 실효성 있는 국제적 합의의 부재 등으로 인해 현 상황에서의 종전선언은 실질적인 효력을 발휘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과연 치열한 토론의 승자는 누가 됐을까요?
흰눈이 소복히 내렸던 지난 18일 국민대학교를 찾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만날 사람은 바로 현수막에 알려주고 있는 이 학생들인데요.
안녕하세요.
유성처럼 빛나는 아이디어 별지입니다.
별치입니다.
지난해 말 대학생 통일토론대회 우승팀 별지입니다. 국민대학교 정치외교학과 학생 4명으로 이뤄진 별지팀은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등 쟁쟁한 경쟁팀을 제치고 통일부 장관상을 수상했는데요.
정치를 공부하다 보니까 좀 남들보다는 좀 기본적으로 좀 많은 관심을 가졌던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좀 심도 깊게 그런 공부할 기회는 없었는데 이번 토론을 참여하면서 좀 심도 깊은 공부를 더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올해로 6회를 맞이하는 수도권 대학생 통일토론대회는 해를 거듭하며 참가하는 학생들이 더욱 늘어나고 있습니다. 통일에 대한 막연한 주제보다는 개성공단, 종전선언 등 구체적인 주제를 제시하고 치열하게 토론하기로 유명한데요.
본인들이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제비뽑기를 통해서 3반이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그 주제를 받은 학생들은 이 양쪽 입장들을 첫 번째 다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토론대회의 묘미라고 할 수 있는 게 상대성 인정, 상대방의 주장 인정과 또 내 주장을 관철시키는 그런 논리성. 그래서 요즘 갈등 사회라고 많이 불리고 있는데 이 갈등을 어떻게 논리적으로 또 이야기하고 소통하면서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이제 매개체처럼 행사를 진행하는 게 토론대회였습니다.
예상과는 다르게 종전선언 반대 입장에 서게 됐지만 별지팀은 미리 준비한 체계적이고 논리적인 주장으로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서로에 대한 믿음을 충분히 갖추지 못한 채 섣부르게 진행한다면 남북 간의 관계는 과거와 마찬가지로 일정 수준 이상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제자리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현 상황에서는 종전선언 그 자체보다 지속적인 이산가족 상봉, 역사문화 공동연구와 같은 위험 부담이 적으면서도 남북한의 신뢰를 구축할 수 있는 조치들을 우선적으로 실행해 실제적인 효과가 발휘될 수 있는 종전선언을 위한 국민적 합의의 기틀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막힘없이 토론을 할 수 있었던 데는 매일 밤을 새우며 공부했던 별지 팀원들의 노력이 있었습니다. 팀원들이 각자 역할을 나누어 통일 관련 각종 연구자료와 통계들을 섭렵하는 것은 물론
멤버는 총 4명이고요. 각자 이제 입론, 뭐 최종 발언, 뭐 반론, 아니면 상대 측에 하는 질문 이렇게 여러 가지 파트로 나뉘었습니다.
현재 대학생들의 의견을 반영하기 위해 설문조사도 직접 만들고 통계도 냈다는데요.
그 과정에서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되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통일 의식이 많이 줄어들고 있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젊은 사람들, 대학생, 특히 대학생들이 통일 의식이 상당히 높은 부분이고, 그에 반면에서 좀 인식은 많이 있는데 각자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러니까 각자 종전선언이나 통일에 대해서 생각하는 게 굉장히 파편화돼 있어갖고 어떤 우리가 좀 보편적인 인식이 좀 마련이 돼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죠.
하지만 코로나 상황의 악화로 비대면으로 대회가 치러지다 보니 예상했던 것보다 실력 발휘를 못한 것 같아 아쉬움이 있었다는데요. 그래서인지 우승팀 이름이 불리는 순간 기쁨이 2배 더 컸다고 합니다.
좋았죠. <laughs> 일단 좋았고, 사실 좀 저는 우승하지 못해도 좀 친구들끼리 좀 재밌는 추억을 쌓고 어떤 제 나름대로 공부를 하고자 하는 목적에서 이렇게 참여했는데 이렇게 좋은 결과까지 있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저희 팀이 실제적인 자료에 집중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상대팀의 이런 주장에 반박을 할 수 있을까, 거기에 팀워크를 쏟는 것이 이렇게 우승을 할 수 있게 된 이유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대학생들의 토론 능력도 키우고 통일에 대한 의식도 높이는 대학생 통일 토론대회. 다음에는 어떤 토론의 제왕이 탄생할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점차 이 민족의 동질성은 이제 희미해져 가고 있지만 또 이질성 부분도 많이 부각되고 있지만 이 한반도에서 같이 함께 상생하고 공존해야 되는 대상은 우리 북쪽 북한임은 분명하기에 그들을 인식하고 생각하고 본인들의 취업이라든지 앞으로의 삶도 같이 그 범주에 놓고 생각해보는 그런 대학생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평화의 가치를 랩으로 표현한다. 어깨를 들썩이게 만드는 통일부 숏비디오 영상 공모전 수상작 Thanks 보시며 통일 나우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Ay, where we go? 그에 대한 기대는 너무 높아. Ay, what we do now? 일어나서 배가 허물고파. 한발 이진 열배 너가야지. 우리 맘속 열정은 벌써 뜨겁지. 꿈은 항상 높이 잡는 게 진리. 내 우리 목표에 다가가지. 우리가 기억할 건 모든 게 전부 과거에서 비롯한 평화라는 걸. 사소한 것 하나에 감사해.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할 건 변화의 적응보단 발전이야. 우리 가슴 속 느끼는 건 한반도의 삶에 대한 감사야. What?